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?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도 포함된다라는 거예요. 하나님의 백성도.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, 예루살렘을 떠올렸을 때 이들은 포로로 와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남은 자가 거기에 있고 우리가 지금 어떻게 심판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, 거기에서부터 회복이 일어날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예루살렘을 딱 들이밀면서 거기에 심판이 임할 거다. 그리고 또 하나, 성소를 향해서, 성소에는 심판이 임하지 않을 것이다. 성소가 무너지는 일은 없을 것이다. 그리고 성전이 무너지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거기까지도 무너질 것이다. 그리고 이스라엘 땅 전역에까지. 어떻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악인들을 심판하시지 어떻게 이스라엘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전체에게 심판이 임하냐라는 것이죠. 이 모든 상식을 뛰어넘어 버립니다.